케이브 비치 클럽에서 팟타이를 시켰어요. 팟타이랑 양배추랑 돼지고기 볶은 거, 콩노반. 팟타이 진짜 맛있어. 왕새우, 양배추. 좀 매콤하긴 한데 맛있다. 팟타이가 존맛탱이네. 팟타이 너무 맛있어요. 라임을 뿌리니까 되게 상큼한 맛? 신선한 맛. 헐. 우와, 저녁에 되니까 더 이쁘다. 이걸 기다렸지. 대박이야. 분위기 봐, 분위기 봐. 이렇게 돼 있어. 진짜 이쁘다. 여기는 음식도 되게 맛있고 view도 너무 이쁘고 진짜 꼭 와야 할 집 중에 하나. 아니, 파타야는 왜 이렇게 이쁘고 맛있는 데가 많아? 파타야는 진짜 어메이징 파타야다. 너무 이쁘다. 예쁜 식당도 많고 카페도 많고. 제가 엄청 좋다고 한 파피아 선상 카페랑 cavebeachclub, 머슬 머메이드 카페, 여기 세 개는 꼭 가보세요. 너무 분위기도 좋고 맛있고 그냥 완벽해. 와, 여기는 walking street입니다. 엄청납니다. 여기는 지금 캔디? 캔디바라는
아니, 제가 여기 구경을 하러 왔는데 갑자기 사진을 찍자는 거예요. 링에 올라가가지고. 그래서 사진을 찍었는데 사진 찍고 비디오 찍으니까 갑자기 500 바트를 내래요. 그래서 no 나 몰랐어 이러니까 200바트를 내래요. 그러다가 결국 그냥 한 명당 100바트씩 결국 총 300바트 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세상에 공짜는 없어요. 그러니까 나 당연히 그러니까 아예 생각을 못했어. 돈을 내야 되는지. 근데 이분들이랑 사진 찍으려면 돈 내셔야 돼요. 저처럼 모르고 들어오시지 말고 한마디로 호구 잡혔어. 여러분들은 호구 잡히지 말기.
요즘에 좀비 트립을 진짜 재밌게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들어와 봤는데 이건 뭘까? 잘하는 거 맞나요? 파타야 페스티벌을 하나 봐요. 여기는 파타야 비어가든입니다. 아까 팟타이 먹고 진짜 또 팟타이. 난 팟타이밖에 안 먹는 것 같아. 맛있다. 방금 만든 거를 먹어야 맛있어요. 코리아타운. 아, 드디어 왔다. 여기가 파타야 코리아타운이네요. 방콕 코리아타운이랑 조금 느낌이 다른데. 제가 지금 태국 오고 나서 처음 먹는 한식입니다. 맛이 어떨까? 김치찌개. 엄청 맛있어. 신기해. 파타야에서 이렇게 한식을 먹어야 돼. 이제 먹을 때가 됐어. 김치찌개 맛있다. 반찬이 뭐가 많이 나오네요. 제가 지금 먹고 있는데 아니 어떻게 된 게 웬만한 한국보다 맛있어? 신기해. 여기는 구글에서 검색해보고 들어온 식당인데요. 완전 현지인 맛집인 것 같아요. 현지인밖에 없고 국수 전문점인 것 같은데 가게 분위기가 엄청 좋아요. 인테리어가 이렇게 이쁘게 돼 있어요. 한약 맛이 나는 녹진한 국수예요. 맛있는데? 그리고 꺼무향을 시켰습니다. 바삭한 질감은 아닌 것 같은데 맛집이도 맛집이야. 와, 고기 진짜 쫄깃쫄깃하고 이 소스가 맛있다. 이거는 파파야 솜땀. 파파야 솜땀도 맛있어요. 이렇게 시키시면 딱 맛있을 것 같아요. 여기는 tutubeach예요. tutubeach가 인터넷에서 봤을 때 되게 이쁜 거예요. 핑크핑크하고. 그래서 한번 와봤습니다. 파타야는 이렇게 카페를 되게 이쁘게 해놓은 데가 많아요. tutubeach. 와, tutubeach 너무 이쁘다. 코끼리.
24번. 와, 진짜 이쁘다. 여기서 지금 조금만 있으면 노을 질 시간인데 노을 보기 딱 좋은 데네요. 짜잔! tutubeach에서 시킨 또 팟타이랑 파인애플 주스. 와, 파인애플 주스 너무 이쁘다. 지금 바람에 너무 많이 날려가지고. 아, 개미가 왜 이렇게 많아? 팟타이가 그새 불었어. 팟타이가 은근 빨리 부는 음식이구나. 팟타이 맛이 왜였지? 또 양념이 또 신기하네. 아쉬운 건 너무 일찍 문을 닫네요, 여기. 공항에서 드디어 저는 파타야에서 버스 타고 방콕 수완나품 공항으로 왔고, 방콕 수완나품 공항에서 끄라비로 가는 비행기를 타러 왔습니다. 아, 감기가 걸려가지고 지금 상태가 별로 안 좋네요. 아무튼 지금 끄라비로 출발합니다.